정월대보름 오늘 달맞이하러 가는 분들 많으시죠? 중부지방에서는 대체로 맑은 날씨에 환한 보름달 볼 수 있겠고요. 남부와 제주도엔 구름이 많이 끼어 있어서 일부 지역에서 구름 사이로 볼 수 있겠는데요. 서울에는 오후 여섯 시 구 분 달이 뜨겠고 밤 열두 시 삼십육 분엔 가장 높이 뜨겠습니다. 옷 든든히 입고 나가셔야겠는데요. 달이 뜨는 시각쯤에는 영하권으로 기온이 내려가는 곳이 많겠고요. 내일 아침까지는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경칩인 내일 낮부터 추위가 풀리겠고 주말엔 기온이 조금 더 올라 서울 낮 최고기온 십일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주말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 주 초반엔 한 차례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이후로 완연한 봄 날씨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하늘 모습을 보시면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구름 많이 껴 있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제주도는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제주엔 아침부터 오후까지, 경남 동해안은 아침에 빗방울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 영하 삼 도, 대전 영하 사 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최고기온 서울 구 도, 전주 십일 도, 광주 십이 도, 대구 십일 도로 오늘보다 일에서 오 도가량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지금 동해 먼바다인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